평큐 땅 평큐 땅 평큐 땅 평큐. <laughs> 리븐 클래스 구독. <laughs> 이지라. 아우, 저 오징어 맛있게 생겼다. 저거 다 삶아가지고 그냥 바로 그 문어 숙회 딱 해가지고 저거 그냥 썰어가지고 그 레몬에다가 이렇게 딱 해서 그냥 소주 한잔하고 먹으면 저거 그냥 초장에 발라 먹으면 그냥 개, 개 그냥 술안주 지리는데.
도를 넘었어.
야, 일로 와봐. 너 때문에 오늘 소주 땡긴다 이거.
과거의 짐들. 폭력을 끝내는 폭력.
흡혈 싹 해주면서 빠지고, 흡혈 싹 해주면 이속 빨라지면서 바로 뛰어가서 빠지고, 오징어 제거해줄게요.
인생은 피로 물들었어.
오징어 없애주면서 피해주고 하나 때려주면서 여기까지 해주고 빠지고. 너 뭐해? 경험치를 왜 처먹고 앉아있어 미친놈아. 도둑놈이네. 너 때문에 이거 먹으면 삼 렙 안 될 것 같잖아. 어, 되네. 개꿀.
대의를
땡겨봐 땡겨봐. 맞춰봐 맞춰봐 맞춰봐. 오징어 괴물아. 맞춰봐. 땡긴다 때린다.
너무
와, 쩔었다. 거리 계산 쩔었다.
오랫동안 방랑했지.
나이트 깔끔. 방금 증명했습니다. 전멸엔 딜이 있습니다. 그런 건 두 개까지 가도 되겠지.
나아갈 길을
녹방을 좀 틀어달라고요? 녹방을 찾지 말고 유튜브로 보세요. 유튜브로 영상 되게 많으니까. 유튜브 재밌는 거. 저 녹방 원래 안 틀어서. 왜냐하면 녹방을 틀기 시작하면은 나중에 가면은 이게 생방이 녹방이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아지고. 피하고 가비. 끌렸을 때 대처법이요. 뭐 블리츠한테 끌렸을 때 아니면 일라오이한테 끌렸을 때 그냥 빠르게 피하면 되는데 도망가면 돼. 엔간하면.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거야.
옛날에는 진짜 녹방을 되게 많이 틀었었거든요.
옛날엔 진짜 녹방을 틀었었는데 요즘에 안, 틀, 안 틀거든.
실수에서 배우는
유튜브 들어가서 그냥 꿀탱탱 치면 나와요. 유튜브에는 되게 좋은 게 제가 잘한 영상만 있고 신나있는 영상만 있어서 되게 좋죠. 빨리 나가야 돼 이럴 때. 오징어 나오거든. 그러면 피해. 깨고, 그럼 오징어 한 마리 더 나오거든 여기. 또 피해야 돼.
조왕와우왕왕 아 아이고 여기서 겨울언덕님 열 개 감사합니다.
깨고 또 나와.
근데 더 있으신 거 같은데 더 줘요.
이제 안 때려.
탱탱이가 제일 낫네.
피하고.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갱 왜 안 오냐고?
싸움을 기다리고
지금 갱 오면 그레이브즈가 나한테 죽을걸? 그래, 그래, 그레이브즈 bottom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박이다.
피하고. 근데 일라오이는 플래시가 있어서 미세한 컨트롤 본 사람 다 피하는 거.
그치?
다이브 한다.
내 손에 피로 물들었어.
다이브 한다. 일라오이 형 다이브 한다. 아, 방금 뭔가 스킬 쿨이었나?
되돌아보지 않겠어.
아, 근데 우리 팀이 쉽게 이기면 안 되는데 막판은 좀 어렵게 캐리하고 싶은데 내가 너무 발랐나? 천천히 할까? 일라오이는 뭔 죄냐고? 나를 만난 게 죄지. 이면 만나기 얼마나 힘들어. 이거 롤, 롤 랭겜 존나 돌아갈 텐데 그중에 나를 만난 거 자체 잘못이지. 한 판 더 하는 것도 좋을 것 같다고? 근데 막판을 리븐으로 마무리 지어야 되는데 시청자랑 일 대일 좀 하다가 마무리 지을까요? 시청자랑 일 대일 좀 한 세 시까지 하다가 방종할까?
나아갈 길은 스스로 선택하는 거야.
예, 한 판 더 하라고. 막판 티모 해달라고? 티모 한 판 할까? 티모 있을라나 이 캐릭에 보고.
어떻게 나아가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법.
랭게임 한 판 더 보고 싶으시면은 뭐 연장풍 이런 <clears throat> 이번에 관리비 두 달 밀렸는데 내가지고. 아,
폭력을 끝내는 건 폭력뿐이야.
피하고. 와! 이걸 끌었어. 미친 새끼. 고수. 오징어 괴물아 죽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거야.
응, 관리비 나 진짜 두 달 냈어 오늘. 오늘 관리비 두 달 밀린 거 냈어요. 너무 비싸.
대의를 위해.
아, 나와봐요 오징어 새끼야. 피하고.
싸움을 기다리고 있을까? 오랫동안 방황했지.
적팀 소나가 나갔다네. 아, 되게 싱겁게 끝났네. 이러면 이십 분 소련인데. 할 것도 없는데 다이브나 해야겠다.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손은 피로 물들었어.
유리할 때 당기는 게 아니고 라인 밀어서 다이브 하려고 라인 미는 거야. 다이브 각 보고 있어서 계속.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
따란. 어, 소나 들어왔네? 아, 이러면 게임 길어지네. 아, 이럴 거면 또 안 잡았는데. 흡혈리븐 맞아요. 처음엔 사랑이란 게
나아갈 길은 스스로 선택하는 거야.
분량을 조절하면서 게임하냐고? <laughs> 아니, 그냥 게임 길어져야지 나도 재밌으니까.
과거의 죄들.
분량을 만드는 게 아니고 게임이 길어져야지 나도 후반 가서 캐리하는 거 보여주고 하지. 라인전만 보여주면 되게 재미가 없잖아.
희생.
내 세계는 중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 적을 처치.
초기화까지. 아, 이거 안 맞을 수 있었는데 좀만 뒤로 뺐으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개 아깝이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플래시 있었으면 자꾸 나왔는데. 아, 존나 아깝다. 실력 방송 비제이였냐고요? 실력과 재미를 둘 다 겸비한 비제이라고 하면은 그게 제일 맞는 거 아닐? <clears throat>
예전에 피를
참 쉽게 영원할 거라.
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법.
그렇게 라라라라. 아, 근데
저들은 도를 넘었어.
노랑 리븐이네. 그러게 노랑노랑하네.
나아갈 길을
피하고 피하고 이거 피하면 그냥 일 대일 그냥 뜨면 개발라요. 피하고
언제나 시간이야. 모든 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징어가 왜 이렇게 많아?
너무 많은 죽음을
오징어가 내 방 너무 많아가지고 내 방송인 줄 알았네. 오징어 너무 많길래.
꼭 필요한 순간.
<laughs> 티모 할 거냐고요? 모르겠어요. 할지 말지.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가 다 올게요, 일라오이님. 아이고, 코그모 라인전 하고 있네.
우왕와우왕왕 아 아이고 여기서 티모가즈님 열 개 감사합니다. 근데 더 있으신 것 같은데 더 줘요.
적을
티모 해라하하.
아군이 당했습니다. 처치했습니다.
의심은 버려둬.
제압되었습니다.
아, 빨강탐 아니었어도 씨, 이거 살았을 것 같은데. 잡았을 것 같은데. 살 수가 없더라. 살려면 그냥 도망가면 되는데 왠지 그레이브즈 나한테 녹을 것 같아서 싸워봤는데 괜히 싸웠네. 빨강타 때문에 딜이 안 박힌 거야. 사실 일라웨이한테 궁 아꼈다가 그냥 나중에 다른 사람 올 때 쓰려고 일부러 안 썼는데 이거 처음부터 궁 썼으면은 그분까지 잡았을 텐데 체력 덜 깎여서. top 소라카 보여달라고요?
오랫동안
그거는 진짜 뭐 가능할 수도 있는데 좀 힘들지? top 소라카 좋긴 할 것 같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큐사마 소라카. 여기 구간에서는 소라카에도 이길 수도 있어.
학살 중입니다.
소라카 Q 흡혈률이 되게 좋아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티모 가즘님 열 개 감사합니다.
우왕와우왕왕 아 아이고 여기서 티모가즈님 열 개 감사합니다. 근데 더 있으신 것 같은데 더 줘요.
티모 해달라고?
티모 하라고요.
티모 많이 보고 싶어? 티모 근데 맨날 티모만 하는 항심이 형도 있잖아. 항심이 형 방송 왜 안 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내가 티모 하면 적팀 너무 농락할 것 같은데.
나아가서 스스로
잘 배워.
제압되었습니다.
집 가서 템 사오고 뒤지고 템 사오고 템 사오고 집 가고 집 가고 템 사오고 계속 이러고 있네. 저 요새 인물이 좋다고요? 아이, 감사합니다. 좋은 일이 생겼나봐요. 시청자분들이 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리븐 잘하고 싶으면 꿀탱탱 유튜브 구독돼 있으면 되는데 쉽잖아. 나 포함 티모 보고 싶어하는 사람이 좀 있는 것 같은데 내가 대표해야겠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요? 그럼 티모 한 판 더 할까?
우왕와우왕왕 아.
와, 천삼 개 쏘면서 지원이나가 티모 해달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여기서 티모를 원하시는 분들을 대표해서 지원이나가 천삼 개를 다음 판 티모 합니다. 연장풍 들어왔어요. 아, 연장풍 들어오면은 다음 판 티모 해야지. 한 판 더 하고 자야지. 바로 잘 순 없지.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티모로 복심 한번 해줘야 돼. 어, 음. 여기 벽이 약간 두껍죠? 여기 와드 박아두세요. 다음에 넘을 때. 추, 창구, 창구, 충구. 참고. 어, 충구가 아니고 참고. 다음에 저기 넘을 때 생각을 할 수 있게 와드 박아놔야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디 티어까지 양, 양학이 가능하냐고요? 다이아 오까지는 쉽지 솔직히. 아니 뭐 기지에 전부 다 있는 거야 얘네들은. 우리 팀 뭐해 그러면? 어디 있는 거야? 야, 다음, 다음에 일 대오 하는 거 보여줄까? 이번에 일 대오 가능할 것 같은데. 템 다 나와서. 오버워치 접었냐고요? 어, 호비새 의원님 큰손인데. 호비 형님 어서오세요. 오버워치 많이 했는데 저 잘했잖아요. 챌린저급이었는데 접은 게 약간 방송하면서 말을 많이 할 수가 없어. 롤은 그냥 이렇게 방송하면서 말도 많이 하면서 게임할 수 있는데 오버워치는 막 채, 그 음성 채팅도 해야 되고 막 사람들의 얘기도 해야 되니까 방송하기 너무 안 좋은 것 같아서 그래서 안 하고 있어요. 접었어요.
우리 손은
아니 근데 오버워치가 우리나라에서만 인기 없는 거지 인기가 없는 건 아니고, 그러니까 방송에서 활성화가 별로 그렇게 많이 안 된 거지. 다른 나라에서는 오버워치 방송도 진짜 많이 보던데.
너무 많이 죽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탑을 안 깨게 해주네. 미쳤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킬, 킬, quadra kill, 마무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게 피흡 리븐 알겠습니까? 이게 흡혈 리븐. 아직 흡혈템이 다 안 나왔지만 또 흡혈률이 너무 절어서 잠 확 깨는 플레이. 야, 나 좀 살려줘봐. 죽는다 형.
우왕와우왕왕 아 아이고 여기서 꿀수양 하트님 이천구백이십구 개 감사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아, 니글니글 누나.
제압되었습니다.
와. 와, 여기서 이구이구개 회장님 클래스. 와, 진짜 어디 안 간다. 아, 누나 진짜 감사해요. 요즘에 좀 바쁘셔서 못, 못 오셨는데, 아, 또 오셔가지고 복귀하자마자 바로 이구이구. 누나 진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과거의 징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희생당한 이들의 복수.
제압되었습니다.
어, 한번 죽어줄게요. 짜증난다니까. 바로 지가서 템 무도 뽑아주고 바로 흡혈 하나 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근데 누나 진짜 이구이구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아, 진짜 감사해요 누나. 오랜만에 오셔서 오늘 지원이 누나도 감사하고 선호 형님이랑 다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진짜 미쳤다.
실수에서 배우는
게임을 끝내러 가겠다. 퀵실까지 나오면 되게 쉬운데.
난 영혼까지 꺼버린 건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전쟁을 끝내러 왔다.
나아갈 길은 스스로 선택하는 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라이즈 센스 있는 거 봐. 유튜브 구독 많이 해달래. 유튜브에 올라갈 거 알았는갑다. 추천하고 지게찾기 형님도 돈 드는 거 아니니까. 열두 시 지났는데 요즘 추천 개수 많이 못 받아서 랭킹 좀 많이 떨어졌는데 추천하고 지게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할게요 형님들. 돈 드는 거 아니니까. 깔끔하게 딜량 일 등.